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은 로마서 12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로마서 12장은 우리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삶이 예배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의 몸은 영과 정신과 이렇게 육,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것 전체가 하나로 몽탁들어져서 나가 되어지는 것이죠. 산제물이 되어지는 영적인 예배의 삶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고 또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그리고 성도 간에 서로 섬기는 그런 삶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공감하는 그런 삶입니다. 즐거워하는 자와 함께 더불어서 즐거워하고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그러한 삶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 결론적으로 하는 말씀이 악에게 지지 말라. 무엇으로 악에게 지지 않으면 선으로 악에게 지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정신과 우리의 영과 우리의 육을 통틀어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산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런 거룩한 자들입니다. 악에게 져서 우리의 마음을 지옥구덩이로 만드는 그런 어리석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산 제물이 되어지는 그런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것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강권하시는 명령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언행심사가 하나님 앞에 산 예배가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모든 행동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예배가 되어지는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